السلام عليكم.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랍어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랍어 원어민 발음 마스터 진행하게 된 수아입니다. 이 OT에서 이 강의를 어떻게 구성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네, 그럼 이 OT 시간에 아랍어 원어민 발음 마스터 강의 누가 수강 대상은 누가 들으면 좋을지, 그리고 강의 구성은 어떻게 됐는지, 강의 특징은 뭔지, 그리고 수강하시면 어떤 수강 효과가 있을 건지 네, 설명해 드릴게요. 네, 먼저 수강 대상은 아랍어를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왕초보 기초학습자들 분들, 그리고 아랍어를 배웠지만 발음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아랍어를 어느 정도 잘하지만 원어민처럼 발음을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강의 구성은 아랍어 알파벳 발음부터 단어, tongue twister까지 다양하게 구성했어요. 그리고 강의마다 아랍어 알파벳 시작해서 마무리 책책, 퀴즈를 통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13강까지 아랍어 알파벳 표를 볼 거예요. 오늘의 배울 알파벳 미리 표시하고 어떤 아랍어 알파벳 배울 건지 네, 소개해드리고 시작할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자세하게 배울 글자들 명칭, 발음 기호까지, 그리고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배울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랍어 알파벳 단모음이랑 같이 결합하면 어떤 발음 변화가 될 건지 연습할 거예요. 아, 오, 이인지 많이 연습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글자마다 단어 세 가지씩 배울 거예요. 단어를 배우기 전에 먼저 글자 쓰기 연습할 거예요. 글자가 단어에서 먼저 위치 따라 먼저 나올 때 가운데 아니면 마지막에 어떻게 쓰는지 제가 간단하게 직접 손으로 쓰고 바로 사진을 통해서 단어 발음을 연습할 거예요. 특히 첫 글자 단모음이랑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네, 설명해드리고 연습 많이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아랍어 알파벳 배웠어요. 그럼 이제는 마무리 책책 퀴즈를 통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퀴즈에서 질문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글자 발음 맞추기, 그리고 두 번째는 단어의 첫 글자 맞추기, 세 번째는 그림 보고 단어를 읽기를 통해서 복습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아랍어 알파벳 13강까지 배운 후 이제는 비슷한 발음 비교, 비슷한 발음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단어에서 발음은 비슷한 발음들이 발음 차이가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하고 연습 많이 할 거예요. 발음, 네. 연습한 후 다시 한번 비슷한 발음들끼리 아랍어 재밌는 tongue twister 통해서 네, 연습할 거예요. 재밌게 도전하면서 같이 네, tongue twister를 도전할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 강까지 여기 아랍어 국가명, 도시 이름명, 네, 아랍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운 글자를 돌리면서 아랍어 국가명 읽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강의 특징은 총 17강이에요. 한 강에 15분 걸릴 거예요. 그리고 원어민에게 저에게 정확한 발음을 들을 수 있고 배울 수도 있는데 여기 강의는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진도 있고 아랍어 발음, 한글 발음까지 있어서 저에게 집중해서 잘 듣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강의는 아랍어 알파벳부터 시작해서 단어를 읽을 수 있고 문장까지, tongue twister까지 차근차근 네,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 강의는 반복을 통해서 발음이 저절로 입에 붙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수강 효과는 원어민 저에게 정확한 발음을 들을 수 있고 발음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 없는 발음, 아랍어 발음까지 배울 수 있을 거고 여기는 듣기와 말하기를 한 번권에 배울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여기까지 OT를 소개해드렸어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첫 강에서 뵐게요. 마살라마.